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JW준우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머더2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이런 놀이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통화 키기 전에 간단히 규칙 알려드릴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또 미래. 또 미래.
성기님
아니 이 사람 밀어. 조르노 족바나.
아, 밀지 맙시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오.
잠깐만, 저 사람.
야, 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나 죽이고 싶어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야, 뭐야?
이지.
야, 이건 지렸다.
뭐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 이 사람이
아니, 미씨.
밀지 말라고.
공격이 밀었어요.
내가 언제? 님이 밀었잖아요. 님이 밀었잖아요.
누가 진범이야? 누가 진범이야?
예.
저 공룡이 밀었어요. 공룡이 밀었어요.
이 사람이 진범이야.
아닌데.
이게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오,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마이크 겹치는 거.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오, 당신 왜 나한테 던졌어?
일단 시작. 일단 바로 바로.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일단 네.
오. 어허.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댄스.
오.
저거 움직인 거 아니에요? 저거 팔 흔들었는데요?
근데
죽여.
이거 변명입니다.
변명의 봅니다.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에바야.
오케이. 이건 내가 잡았다. 와, 이건 내가 잡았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어?
이?
오, 보라색 움직였다.
아, 움직였죠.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 저 먹을래요. 저 먹을래요.
뒤에 보실래요?
와, 카이님 잘하시네 이거.
알바! 알바!
터키야?
아니, 실성하셨어요? 시작하세요. 시작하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진짜.
잘 가세요. 잠깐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였는데요?
와, 이분 진짜 대단하네. 묘기하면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바로 가봐. 바로 가봐.
다 뭐도 아니다.
오! 드디어 술래다. 와, 드디어 술래다.
진짜요?
예.
아니다.
자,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잠깐만.
왜 많이 움직여?
밀린 거 한 번만 봐주세요, 진짜 레알로다.
오케이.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밀 거면 그냥.
베이컨님이 움직인 것 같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미친.
잠깐만. 잠깐만. 카이님, 잠깐만. 카이님이랑
아, 저 노란 대가리가 밀어요.
자, 일단 카이님도 죽여요. 카이님도 죽이세요. 카이님도. 오케이. 카이님도 죽이세요. 카이님도 죽이세요. 자, 미는 거 봤어요. 네. 움직여봤어요. 움직여봤어요. 움직여봤어요.
안돼, 안돼.
움직여봤어요. 자, 시작할게요.
얘도 움직였어요, 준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이거 움직였죠? 움직였죠?
이야, 이건 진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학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키로 너도 그랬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이거 참.
힘이 없어.
아, 왜 밀어요?
밀고 있어. 왜 밀어?
얘 움직였어요.
움직였어요.
얘 움직였어요.
카이님 움직임, 카이님.
카이님 움직였어요.
카인,
카이님, 카이님, 카이님.
애니메이션 때문에 밀렸나 봅니다.
안돼.
아, 시간, 제발 빨리. 시간 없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Hello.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있구나.
안돼.
아, 이건 술래가 이긴 거예요.
왜 여기 위에서 나와?
이게 뭐야?
이건 술래가 이겼어요. 자, 이렇게 해서 시청자분 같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해봤고요. 재밌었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우와.